요즘 내가 좀 심란해. 너한테 하소연하고 싶었는데 너도 복잡한 것 같아서 말을 못하겠더라. 되는 일도 없고 창피하니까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. 나 찾지도 말고. 괜찮아지면 돌아올게.
어떡해. 찬영아! 찬영아!
왜 그래? 뭐 무슨 일 있어?
새봄이가 사라졌어.
어? 야, 뭐 어디 촬영 갔겠지. 전화해봤어?
꺼져 있어. 이것 좀 봐.
누나한테 아무 연락 못 받았는데요? 오세아니아부터 먼저 가보시지.
다 찾아봤어. 아무도 못 봤대.
아까 만약에 새봄이 만나거나 연락되면은 꼭 나한테 전화 좀 주라.
네.
얘 대체 어디 간 거야? 새봄이다.
옛날 생각난다. 비 오는 날이면 우리 여기 자주 왔었는데. 오늘따라 술 맛이 쓰다.
비 오는 날? 술?
거기다. 가자, 가자.
먼지. 아유, 야, 청소 좀 하고 살아. 아유.
근데 누나 왜 숨어 있는 거예요? 또 사고 쳤어요?
아유, 내가 맨날 사고만 치는 줄 알아? 하긴, 네가 우리의 깊은 우정을 어찌 알겠냐. 김치찌개 주세요.
잠적한 거 아니었어?
어떻게 알았지? 난 거 티 나요?
헬멧 쓰니까 더 튀어. 그리고 애 광고를 하고 다니라.
아, 그러네. 아, 들키면 안 되는데. 저 본 거 비밀로 해주세요. 쉬.
사장님.
저 김치찌개 달라고 그러셨죠?
네.
김새봄 씨, 사인 좀 해주세요.
네. 난줄 어떻게 알았어요?
이름 부르자마자 뒤돌아볼 거면서 위장은 뭐하러 했을까?
아, 새봄 씨였어요? 잠적했다고 수진 선배가 걱정 많이 하던데.
부탁이니까 비밀로 해주세요. 아직은 밝힐 때가 아니거든요.